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해 동안에 사시느냐고 수고하셨습니다.
한 해 동안 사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산다는 거는 수고예요. 산다는 거는 어쩌면은 등짝에다가 무거운 짐을 지고 날마다 살아가는 것 같다라고도 예, 일본 작가가 예, 그렇게 말도 표현을 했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우리의 인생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데 주님은 뭐라 하셨어요?
아멘.
다 내게로 가지고 와라.
다 내게로 오라.
아멘.
아멘.
아, 그러니까 이런 짐 저런 짐 저런 수고가 다 있다는 거예요.
아멘.
학생은 학생대로 공부하는 수고가 있고 아침에 일어나는 수고가 있고 가서 또 여러분 이제 숙제에 대한 수고도 있고 배움에 대한 수고, 시험에 대한 수고, 그지요?
네.
일할 일터에서는 또 일하는 데에 대한 수고가 있고 일을 잘해야지 잘못하면 또 혼나는 또 욕먹는 수고가 있고, 그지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가지의 수고가 있어요. 어? 우리 몸도 그래요. 참 이 몸도 참 신비하지요. 얼마 되지 않는 우리의 몸인데 이 안에 다 있어가지고 밥을 먹으면 위에서 소화가 돼야 되고 위분비가 잘 돼가지고 소장, 대장을 거쳐서 잘 나와야 되는데 이게 안 나오게 되면 막히게 되면 고생하게 돼요. 변비로도 수고하죠. <laughs> 변비로 수고합니다. 설사로. 그지요? 우리 몸도 얼마나 수고하는지 몰라요. 우리 몸도 실은.
아멘.
그죠?
네.
이 몸이 여러분 탈나면은 그것 때문에 괴롭고 힘들어. 아파. 고통이 있어. 어? 우리 마음도 그래요. 우리 마음도 여러분 항상 기쁘고 즐거운 게 아니에요. 어느 때는 우울하고 어느 때는 여러분 어? 그 한마디 때문에 속이 상하고 어? 밥맛도 잃어버릴 때가 있고 어? 사람도 보기 싫을 때도 있어요. 어? 우리들의 마음도 또 상해. 그런데도 또 우리 살아가요. 또. 어? 여러분 신앙적으로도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데 영적으로 깨어 있지 못해서 항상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어느 때는 미혹돼가지고 마귀에게 어? 악한 영에게 내 영혼을 여러분 맡겨버릴 때도 있어요. 원치 않는데 어? 하나님 앞에 나오기가 힘들고 찬송 소리가 나오기가 쉽지도 않을 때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런 숨 속에서 우리들이 여러분 한 해 동안에 이런 일 저런 일 참 이 한 해가 지나가고 나면은 빨리 간 것 같지만은 생각해 보면은 끔찍하기도 하고, 그렇죠? 어느 때는 깜찍하기도 하고, 어? 어느 때는 여러분 그거 생각하면은 기쁘기도 하고, 어? 또 이거 생각하면은 괴롭기도 하고.
여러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파노라마처럼 쌓여 있어요. 응? 그러면서 우리는 여러분 무엇 때문에 살아가느냐 이거예요. 응? 오늘 여러분 한 여인이, 이 여인이 등장하게 됩니다. 수가성이라고 하는 한 마을에서 물을 길러가요. 여러분, 우리가 옛날에 이, 이 수도꼭지가 전국적으로 안 될 때에는 펌프가 있었어요. 그죠?
네.
펌프 전에는 마을마다 우물이 있었어요. 우물. 그 우물에 와서 물도 길러가고 또한 여러분 거기서 빨래도 하기도 하고, 그죠?
네.
그러니까 동네 사랑방 같은 얘기할 수 있는 곳이 우물터예요. 그러니까 우물가에서 이 얘기 저 얘기 다 나와. 동네 사람들 씹는 얘기도 나오고 양념 삼아가지고 욕하기도 하고 한 사람을 바보로 만들기도 하고 왕따 시키기도 하고 막 그러는 자리가 우물가예요. 우물가. 이스라엘에도 우물터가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그 나라는 여러분 뭐예요? 대부분은 아침과 저녁에 있죠. 선선할 때, 그죠? 근데 이 여인은 열두 시야. 한낮, 우리가 더울 때 여름에 생각해 보세요. 한낮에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그때에 물을 길러오는 여인이야. 심상치가 않아. 응? 왜 물 길러왔어요? 이 여인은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는 것을 싫어했어요. 동네 사람들에게 낙인이 찍혔어요. 부정한 여자로. 응? 그에게 여러분 남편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있는 남편이 여섯 번째예요. 네. 그러니 한 번이 아니에요, 두 번이 아니에요, 세 번이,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째 남편이랑 살아요. 그러니까는 저 여자는 남편을, 남자를 어? 빼먹는 이런 여자다. 어? 막 그러니 이 여자가 다른 사람들에게 입방아 내리찍고 만나기 싫은 거예요. 응? 부정한 여자로 찍혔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물 길러 왔을 때에 예수님이 그곳에 찾아가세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만나지, 만나지 않으려고 하는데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말을 걸어요. 우물가에서. 이때 당시에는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원수 같은 경우였기 때문에 서로 말을 안 해요. 그냥 지나쳐버려요. 무시해버리고. 그런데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다가와서 내게 물 좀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무도 얘기를 안 하는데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떻게 나에게 사마리아인이 죄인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이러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돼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요, 그 사람이 잘 살든 못 살든 아프든 건강한 사람이든 간에 우리들 마음속에는 여러분 모두가 사실은 죄인이에요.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우리의 인생은 죄악 속에 잉태가 되고 죄악 중에 탄생하게 됩니다.
아담으로부터 온 죄는 죄에 대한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에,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이 죄악 속에 살아가기 때문에 누구든지 여러분 뭐냐면 거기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들 죄인인 우리들도 사람들을 차별할 때가 많아요. 그 사람이 흑인이다, 백인이다, 그 사람이 많이 배웠다, 적게 배웠다. 어? 그러니까 우리들도 서로 간에 거기서 또 노는 물이 달라. 예? 서로를 여러분 뭐냐면은 정죄하고 서로를 여러분 비난하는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예수님은 이 죄인인 여자에게 찾아오셨어요. 이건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은 누구든지 차별 없이 사랑하신다 이겁니다.
아멘.
어? 그 사람이 늙은이든 그 사람이 여러분 힘이 없는 어린애기든 간에 예수님은 고아와 과부를 사랑하라고 했어요. 고아와 과부에게 잘해라고 했어요.
아멘.
어? 그 주님은, 예수님은 차별 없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이 여러분 찾아왔어요. 이 여인에게, 부정한 여인에게 찾아와서 내게 물 좀 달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십사 절에 보게 되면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십사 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근데요, 이걸 알아야 돼요. 사람이, 이 여인은 사람들로부터 뭐냐면 부정한 여자로 낙인이 찍혔어, 사회적으로. 그런데 이 여인의 마음속에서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시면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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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음을 이 여인은 가지고 있었어요.
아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내가 주님을 만나면, 내가 주님께 나가면, 내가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주님은 나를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내게 영생의 길을 열어주시고 나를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게 하신다.
아멘. 아멘. 아멘.
나를 구원하신다.
아멘.
이 믿음이 이 여인에게는 있었던 거예요.
아멘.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해요. 예, 세계의 날개, 여러분 대한항공, 음? 여러분 우리 옛날에는 대한항공만 있었어요. 그죠? 대한항공이 한국의 대한의 날개 해서 광고도 옛날 광고는 참 멋진 음악 속에 다 비행기가 떠가는 그런 대한항공이 저는 기억을 합니다. 어렸을 때 봤던 그 티비 광고 대한항공. 응?
근데 그 대한항공의 회장이 죽으면서 어? 이제 그 뭐라고 말해, 얼마 전에 응? 너희 형제들이 서로 싸우지 말고 화목하라.
아멘.
어?
아멘.
아버지가 죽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큰 딸이 있고 그 다음에 아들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막내딸이 있어요. 큰 딸은 땅콩 회항으로 유명한 조현아 부사장이라는 사람이 있고, 그 아들 조영태인가 하는 이런 조원태라는 아들이 있고. 응? 근데 아들이랑 아들이 이제 자기가 회장이 되겠다고 했더니 그 언, 누나인 그 조현아 씨가 반대를 하는 거야. 반대 목소리가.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아들의 편, 그 자기 딸의 편을 좀 들었나 봐요. 응? 그랬더니 성탄절 크리스마스 때 거기 기사에 그렇게 나왔어요. 열한 시쯤에 어머니 종로구에 있는 어머니 댁에 가서 어? 왜 거기를 찾아가? 주님 앞에 가야지. 왜 어머니 어? 아들인 내 편을 들어가지고 내가 회장이 돼서 든든하게 가야지 왜 누나 편을 들으냐고 어? 엄마한테 막 화를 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고 또 하니까는 거기 있는 것들을 다 유리를 깨부시고 어? 어머니 팔을 흔들고 그래가지고 어머니 피도 흘리고 상처도 입고 그 어머니가 너무 속이 상해서 그걸 찍어가지고 회사의 임원들에게 몇몇 사람들에게 보냈다는 거예요. 나 좀 보호해달라고, 살려달라고. 기사에 나온 거예요. 사진 찍은 것도 나왔어요. 바닥에 유리가 깨지고 어? 핏덩어리가 어? 핏방울이 있고 여기 자기 엄마의 그 이명이라는 사람, 이 사람도 갑질했잖아요. 어? 거기 와서 일하는 사람에게 얼마나 갑질을 했는지. 응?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형제 남매 간의 난이 일어날 것이다. 이제. 예? 아버지는 죽으면서 화목하라고 했는데 평안을 누리라고 했는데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그와 같은 결과가 온다. 그건 뭡니까? 머릿속에 무엇이 들어있느냐 이거예요. 예? 배울 만큼 배우고 여러분 재산이 수천억이 있는 그 집안인데도 불구하고 싸우고 뽑고 불화가 넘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에요. 한낮에 물길러 오는 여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예수님이 찾아가서 그분을, 그 여인을 만나 주실 때 그 여인의 머릿속에는 탐욕이 있는 여자가 아니에요.
어? 어떻게 하면은 내가 저 남자를 긁어먹어가지고 긁어먹어가지고 하는가? 또 여러분 얼마 전에 또 나온 기사가 있어요. 술집에 다니는 여자애를 사귀었는데 이 남자가 이 여자한테 해준 돈이 일 년 동안에 일억이 넘어. 그런데 맨날 이거 사달라 저거 사달라 막 안 사주면은 우리 언니들한테 내가 얼굴 팔린다고. 결국에는 그걸 못 해줘가지고 쫓겨났어. 너무 억울해가지고 그 술집 앞에서 피켓 들고 시위하는 것이 나왔더라고요. 이 여자 그런 여자 아니에요. 정말 이 여자는요, 부정한 여자지만 주님이 오시기를 메시아를 기다리는 여자였다는 거예요.
아멘.
어? 그가 여러분 아무리 돈이 많고 물질이 많고 받은 게 많고 했어도 그 경영권 때문에 싸움질하고 다투고 그 깨부시는 그런 머릿속에 똥밖에 안 들어가 있는 그런 사람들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사람은 겉을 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가가지고 내가 너에게 명한 자에게 기름을 부어라. 다윗이 여덟 번째 형제들이 쫙 내려오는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나님이 사람들은 그의 용모와 키를 보는데 나는 그의 뭘 본다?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네. 하나님은 그 안에 들어있는 걸 본다는 거예요.
아멘.
그 사람이 생각하는 걸 본다는 거예요.
아멘.
어? 키 크고 잘생기고 멋지고 쭉쭉 빵빵하고 이거를 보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빠지면 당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그거 겉모습만 보고 지금도 여러분 얼마나 많이 여러분 했다가 후회하고 다치고 그런 경우 얼마나 많습니까? 어? 여러분, 이 여인이 여러분 부정한 여자입니다. 한낮에 여러분 물 길러 왔을 때 그 여자에게 말씀 거시는 예수님 생각해 보세요. 그 여인이 누굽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아멘.
다른 사람 아니에요. 나예요, 나.
아멘.
우리 머릿속에 생각 속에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까? 주님이 찾아와도 우리가 못 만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멘.
머릿속에 여러분 탐욕이 있고 욕심이 있고 머릿속에 정욕이 있을 때에는 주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찾아와도 주님을 못 만납니다.
그지요?
아멘.
아무리 그가 여러분 갑부고 그가 여러분 회장이라 할지라도 어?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생각과 그런 마음이 있어야만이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아멘.
오늘 여러분 이 여인이 주님 앞에 달려나왔습니다. 오늘 제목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예배자라는 제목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찾느냐? 하나님을 여러분 마음과 진정으로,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자를 찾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형식적으로 몸만 와서 예배드리는 자를 하나님께서 받아주는 게 아니에요.
아멘.
우리의 몸 자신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자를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아멘.
내가 죄인임을 알고 내가 주님 앞에 회개하며 하나님 나, 나 같은 죄인을 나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려고 하는데 그리하지 못한 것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내가 이 남자도 저 남자도 만나봤지만 그들은 내 마음을 헤아려 줄 수가 없었습니다. 네. 내가 정말 바라는 것은 주님과 함께 예배드리는 자를 원하는데 저 남자도 이 남자도 나의 몸만 탐했을 뿐입니다.
아멘.
진정으로 나를 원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이 여인은 여러분 찾기를 원했던 거예요.
아멘.
이 여인이 하는 말씀을 통하면은 우리는 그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여자가 예수님이 말합니다. 주여 그리하시면은 내가 이제는 이 물을 마시면은 목마른지 아니한다고 하였사오니 정말 하나님 이, 주여 이 물을 내게 주옵소서.
아멘.
그랬더니 이, 여, 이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네 남편을 불러와라. 야, 네 남편을 데려와라. 근데요 이 여인은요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요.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응? 그래 네 말이 옳다. 너에게 남편이 다섯이 있었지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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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예수님이에요.
아멘.
야, 이 여인도 보통이 아니에요. 내 남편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외에는 주님이 나의 남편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가 진정한 나의 남편이신 것입니다.
아멘.
어? 내 육신의 정욕과 내 마음의 탐심을 이루어주는 그런 남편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멘.
이 여인은 여러분 정말로 고백했어요. 주님은 예수님은 우리의 남편이고 우리는 주님의 신부이십니다.
아멘.
어? 어.
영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 남자들도 주님 앞에는 신부예요. 그와 같이 주님이 우리가 깨끗하기를 원하고 거룩하기를 원하고 정결하기를 원한다 이거예요.
아멘.
어? 신랑 되신 예수. 응? 다시 말해서 여러분, 내가 정욕적으로 구하고 내가 이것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남편은 뭡니까? 상징적이죠. 어? 나를 여러분, 나를 이롭게 할 수 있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여인은 그런 사람을 찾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이 여자는 정말로 여러분 뭐냐면은 요셉과 마리아처럼, 어? 또 여러분 누구, 누구였어요? 이삭과 리브가처럼, 아브라함과 사라와처럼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가정을 원했던 거예요.
아멘.
어? 그런 가정을 원했던 거예요. 그런 남편이 아니에요. 이 여섯 번째 남편도. 그러니까 이 남편은 내 남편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누구를 의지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아멘.
사람을 의지하지 마세요.
아멘.
남편을 의지하지 마시고, 아내를 의지하지 마시고, 자녀를 의지하지 마시고, 부모를 의지하지 마세요. 참된 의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맡기세요.
아멘.
주님은 그리할 때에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아멘.
이거는 우리 모두에게 다 적용이 되는 거예요. 이 여인이 딱 그냥 딱 잘라버리잖아요. 내 남편 없습니다. 내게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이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여인은 말합니다. 예배에 대해서 내가 보니 당신은 선지자입니다. 자, 이 여인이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 끌고 나갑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이십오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지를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라.
아멘.
이 여자의 마음에는요, 선지자 그 이상 뛰어넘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멘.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를 멸망에서 구원하실 영원한 생명을 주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을 열어주실 메시아 그리스도 기름 부은 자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겁니다.
아멘.
어? 그러니까 이 여인이 혹시 이분이 그분이 아닌가?
늘 마음에 기다렸더니 그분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입니다.
아멘.
무엇을 여러분 구했습니까? 올 한 해 동안에 여러분 무엇을 찾았어요? 얼마만큼의 두드렸습니까? 모든 인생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여러분 메시아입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여러분 그리스도이신 예수가 필요합니다.
아멘.
그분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아멘.
그분 안에 여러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가 흐릅니다.
아멘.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켜 주신다 이거예요.
아멘.
이 여인이 여러분 부정한 여자로 욕을 먹고 여러분 사람들에게 여러분 입방에 오르는 그런 여자였지만 그런 여, 그 여인은 여러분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멘.
그랬더니 그 여인에게 주님이 만나 주셨습니다. 찾아와 주셨어요. 그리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 그리고 네가 예배드릴 자, 진정한 예배드리는 자를 찾으시는데 하나님은 어떤 자를 찾느냐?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아멘.
내 영으로 예배드리는 걸 말해요. 내가 여러분 진심으로 예배드리는 걸 말해요.
아멘.
내 거짓을 버리고 내 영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걸 원한다 이겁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은 신체가 없어요. 육체가 없어요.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아멘.
여러분 작은 풍선에 여러분 공기를 집어넣으면 거기가 풍선이 빵빵해지는 것처럼 우리는 거기에 여러분 공기가 들어간 걸 알아요. 우리에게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함께 계십니다.
아멘.
그리고 성령님이 우리를 여러분 붙잡아 주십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여러분 나이가 어느 때가 나이가 어리든지 적든지 많든지 모든 시간들 속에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는 누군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습니다.
아멘.
이게요, 그 어떤 것보다도 우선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여러분 경외하는, 하나님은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하나님은 경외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아멘.
시편 백십오 편 십삼 절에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경외는 하나님을 두렵고 떨림으로 나가는 걸 말합니다.
아멘.
아멘.
겸손한 자를 말해요.
아멘.
그 경외의 첫 번째가 예배입니다.
아멘.
그것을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세요.
아멘.
하나님이 그 예배자, 예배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영과 진리로 드려야 돼요.
아멘.
아멘.
다시 말해서 거짓을 버리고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이하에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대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수 있는 예배로 내 몸과 마음을 하나님 앞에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참되게 드리는 거예요.
아멘.
그럴 때 하나님이 그래, 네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내가 너를 흡족하니라. 내가 네게 복을 더하느니라.
아멘.
내가 너에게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부어주리라.
아멘.
영생을 주리라.
아멘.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구원을 허락하리라.
아멘.
그와 같은 삶이 되도록 여러분, 이제 오늘 송년주일입니다. 앞으로 드려지는 많은 예배에 우리의 삶이 예배를 중심으로 여러분 나가시기를 모든 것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아름답게 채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여러분 결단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지 못하고 거짓되게 형식적으로만 예배를 드렸다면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의 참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신령과 진정으로 은혜와 진리로 예배를 드리길 원하오니 하나님 나를 받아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주의 성을 세 번 해주고 합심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